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11월 달 일간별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11월은 신해월이라고 합니다. 갑목일간부터 여기 계수일간까지 써 있는데요. 갑목일간은 정관, 편인이 들어오는 달입니다. 정관하고 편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갑목일간들은 부실해지는 자기 직업을 보완을 해야 할 때라고 합니다. 문서 재계약 또는 소속을 다시 정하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양력 11월 달은 자기가 직업적으로 뭔가 소속을 가져서 하는 것도 좋고요. 천간에 이제 병화나 정화가 있는 사람들은 소속을 정해서 움직이는 것이 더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기 직업을 보완을 해야 할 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팀에 합류하거나 또 일을 추진해 나가는 모양 또는 이렇게 투잡의 모양으로 나타나는 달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갑목일간은 정관과 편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열악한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좋아 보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갑목의 정관이기 때문에 조건이 좋아 보일 수 있으나 점점 입지가 열악해 나가는 그러한 이제 조건을 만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사주에 토가 있으면 이를 잘 보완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현재 양력 10월 달 지나서 11월이 되면은 사주에 토가 있는 사람들은 조건이 열악한 조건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0월이라는 것은 이제 가을거지가 다 끝났고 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가치를 잘 갈무리해 가지고 그러한 것들을 시장에, 세상에 사용하는 시기를 잘 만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동을 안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시장이 왔기 때문에 실용적으로 성과를 잘 낼 수 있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시장 참여, 사회적인 참여를 보이는 모습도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사람에게 다가서라, 그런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잘 얻을 수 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행으로는 자신의 능력이 세상에 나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많이 봐준다, 이런 시기라고 합니다. 그러나 사주에 정관 편인이 왔는데 사주에 토가 없는 사람들은 토, 이런 걸 무토, 기토, 지지에 진술충미라는 토가 있어요. 그런 토가 없으면 책임자나 지도자를 대신해서 책임 맡을 일이 증가합니다. 그러나 이제 또 책임을 뒤집어 쓸 수도 있는 달이라고 해서 그들의 잘못이 나에게 전가될 수도 있는 달이기 때문에 처신도 중요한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간에 정화가 있으면 직업 보완 준비를 해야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자기 지식적인 업그레이드나 습득에 대해서 게을리하지 않기를 바란다, 이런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해월은 갑목일간에게는 자기 자신을 잘 조율을 통해서 조직과 또는 사람 관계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잘 읽어내셔 가지고 처신을 하면은 좋은 효과를 얻게 되는 그런 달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을목일간은 편관정인이 들어오는 달이라고 합니다. 편관정인을 만났다라는 것은 어려운 상황을 만나기는 하나 자기 위치와 자리를 잘 보존해 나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주에 병화가 사주에 있으면, 병화라는 건 요런 글자가 자기 사주에 있으면 대인 관계를 통해서 서비스로 자신을 잘 방어하고 서비스 정신을 내세워서 한 달을 잘 지내야 매우 좋은 대인관계 효과가 나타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간에 이제 병신합이 되는 사람들은 병화가 있어가지고 인원 구조조정이라고 하고요. 또는 조직에 대한 구조조정, 그리고 이제 집안에 건강이 나빠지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또는 몸으로나 조직이나 사람 간의 구조조정을 하고서 지금 열악한 환경, 자기 위치와 어떠한 자기 자리를 잘 보존해 나가면 된다는 달입니다. 그래서 을목일간 편관 정인 달이 왔기 때문에 처음에는 불리한 상황에 놓여 있을 수 있으나 그런 상황에서 시작을 하나 자신의 입지를 굳혀 나갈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직자는 조직 안에서는 통제 간섭에서 어느 정도 자율성은 보장된다라고 보십니다. 편관 정인이기 때문에 조직 안에서 통제 간섭에서 어느 정도 자율성은 보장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처음에 불리한 조건을 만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차츰 좋은 조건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달이 신해월 양력 11월이 되겠습니다. 지지의 을목일간들은 일묘진이라는 뭐 그런 근의 조건이 없으면 자기 자신은 약간 지친 모습, 힘든 모습을 보이는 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신해월이기 때문에 을목일간들은 성과를 내기 위한 인원이라든가 조직에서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여 성과를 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 뜻과 안 맞는 사람은 이별이 일어난다. 이런 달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병화일간은 정재하고 편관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양력 11월은 정재와 편관이 들어오는 병화일간은 자신의 입지에서 목표치가 약간 급상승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움을 실천할 때를 다시 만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 뭐 강의를 듣거나 배움을 게을리하지 말아라 하는 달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자기 자산의 능력치가 상승하고 나와 타인의 이익을 확보할 수 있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이나 강의자는 목을 키울 수 있는 수가 만들어집니다. 병신합수로. 그래서 많은 일을 구할 수 있는 지혜와 가르침으로 사람을 이제 인도해 나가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의 능력이 한 단계 더욱 업그레이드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사주에 목이 없으면 부실한 것을 찾아다가 이득화시키면 되고요. 그리고 천간에 을목이 있으면 마음의 갈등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한탄하는 모양, 힘겨워하는 모양, 그래서 다 가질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다루는 말하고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점점 늘어나는 시기가 찾아왔고요.
그리고 또 다른 과정의 단계를 넘어야 할 것이 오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을 시작하려는 사람은 너무 크게 목표치를 잡거나 실행해 나가지 않는 것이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에서는 최고의 마음이 찾아오는 시기를 만나게 되는 시점이라고 해서 세상에 이제 뒤처지거나 나고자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희생하고자 하는 바람이 생기는 달이라고 해서 병화일간은 신해월이 그러한 모습도 나타납니다. 나는 조금 깊이 생각해 보니까 나의 잘못을 반성하고 타인에게 잘하자, 이러한 희생적인 마음도 일어나는 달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정화일간은 이제 편재와 정관이 들어오죠. 그래서 양력 11월 달 네 번째 정화일간은 조직인은 자신의 입지를 보장받을 수 있고요. 지위와 권한을 보장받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해월이기 때문에 정화일간은 부서진 부분에 대한 정신이라든가 몸 또는 상품, 자기 집 그런 것들 복구하라, AS를 통해서 고쳐나가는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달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다른 길을 모색하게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규 작업 및 새로운 인맥을 통하여 환경에 적응을 해나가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규 사업은 부실함이 나타난다. 그래서 보완을 잘 해나가야 하는 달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무엇을 정리를 하거나 다른 길을 모색해 나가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볼 때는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변화를 할 때를 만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능력이 세상에 잘 통할 때를 만났다고 하고요. 그리고 자신의 기억을 타인에게 확실히 각인을 시켜가지고 생존을 이어나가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화 일간은 양력 11월에는 임수나 이런 걸 임수라고 하는데, 그래서 해수를 만나면 좀 더 멀리 보게 됩니다. 그리고 주도력을 장악하여서 영역 확대가 가능하게 되는 달이 정화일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화일간의 신해월 양력 11월은 자기가 처한 곳에서 입지가 어느 정도 보장을 받고요. 지위와 권한을 보장받는 좋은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번 무토일간은 상관과 편재가 들어오는 달이라고 합니다. 양력 11월은요. 그래서 상관, 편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사주의 병정화가 천간에 있으면, 이런 병화, 정화 이런 것들이 천간에 있으면 이권 확보에 유리하고 영역과 지위 확보까지 이어지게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익 확보를 위하여 시장 조율을 해나갈 때라고 하고요. 그래서 시장 동향 파악이 중요한 시점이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에 맞게 시장 변화와 동향을 파악하고 소비자가 원하는 것을 체크하여서 준비해야 할 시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마인드에서 조직을 위하고 전체를 위하는 마인드로 조금 바뀌는 달이라고 합니다. 개인주의가 조금 있었던 사람들은 그렇다라는 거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외부 세력을 잘 활용을 하게 되는 달이기 때문에 주위를 살펴서 인맥을 활용을 해보세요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토일간은 신해월은 세상에 맞게 무엇인가 배워왔다 너는. 그래서 가치가 크게 나타나고 대외 거래력도 좋아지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토일간은 세상에서 다시 시작할 자산과 환경을 받게 되는 달이라고 해서 주위 환경에 무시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주위 환경에서 좋은 조건, 좋은 복이 오는 달이라고 해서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기토일간입니다. 기토일간은 식신하고 정재가 들어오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토일간은 신금 해수가 들어오죠. 상대에게 능력을 사용하는 사람, 지식적 능력을 사용하거나 어떠한 재주재능을 사용하는 사람들, 서비스 업종이라든가 누굴 가리킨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능력을 만드는 사람은 더 나은 가치를 얻기 위해서 배우고 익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에 을목이 있으면 더 나은 것을 찾기 위하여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게 됩니다. 이사를 가거나 다른 조정을 통해서 더 나은 것을 찾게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천간에 임수가 있는 사람은 쉽게 얻는 이익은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투자나 확장을 삼가해야 되고요. 안 해보던 일에 돈 쉽게 번다고 뛰어들다가 큰 코 다칠 수 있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토일간은 식신 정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성실근면하게 활동하여서 일한 만큼 이익을 얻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천간의 목이 갑을목 막 너무 왕하면 어리석은 행동으로 약간 손해를 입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꾸준한 이득을 얻기 위한 또는 통로를 개설하는 것과 같은 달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교육자는 잘 가르쳐주고 도덕적이고 인본을 바탕으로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달이라고 합니다. 천간에 갑목이 있는 사람은 건물을 신축하거나 그러지 않는 것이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에 계수가 있으면 자기를 동감하고 많은 사람이 모여들게 됩니다. 그리고 주위 사람들이 호응을 얻어가지고 많은 사람이 모여들게 되는 매우 좋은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경금일간은 겁재와 식신이 들어옵니다. 학생은 성적이나 등수가 상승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를 누를 수 있다. 무엇인가 인기를 얻게 되고 학생들의 성적, 등수 이런 것들이 상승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 행동보다는 이제 전체나 단체를 위한 효과를 가져와 성사되고 성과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를 누를 수 있는 달이라는 것은 혼자에서 누를 수 없기 때문에 조직이나 단체 이런 곳에서 성사가 되고 성과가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천간에 을목이 있는 사람들, 요거를 이제 을목이라고 하는데요. 을목 이런 글자가 있으면 영역 확장이나 장소 이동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긴축 재정 절감 효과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경금일간은 겁재 식신이 신해월에 오기 때문에 외부 인맥이나 인력을 통하여 자신의 능력을 키워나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외부의 도움, 지원을 통하여 삶은 더 나아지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외부 동료나 아랫사람을 통하여 운영력이 상승하고 효과를 보는 사람들도 나타나게 됩니다.
여덟 번째는 신금일간은 비견과 상관이 들어오는 달이라고 합니다. 천간에 정화나 갑목이 있으면 새로운 장소를 모색하게 되고 자신이 처한 환경 개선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실패의 모습에서 다른 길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금일간은 신해월에는 팀이나 조직을 통하여 시장에 맞게 상품이나 지식을 내놔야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에 정화가 있으면 현재 것을 개선해야 효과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묵은 거 계속 놔두면 안 되고요. 그리고 재생산으로 품질을 올려서 시장에 대응을 해야 됩니다. 지금 시점에서 잘 안 되고 있다라는 것을 빨리 찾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익적 마음, 나보다 못한 사람을 돕고자 일을 함께 추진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에 토가 있으면 새로운 환경이나 새로운 인맥을 만나는 시점으로 상대에게 지식을 전달하거나 배우는 자세가 나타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가지 마음이 나타나고요. 마음이 복잡해지기도 합니다. 두 가지를 만나고 또 이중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체하지 말고 고객에게 전달해야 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가 약한 사람들은 자기가 머문 장소가 나의 장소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천간에 무토가 없는 사람, 이런 거, 무토가 없는 사람들은 아, 내가 머문 장소는 나의 장소가 아닐 수 있겠다. 그래서 장소적 변경, 장소적으로 무엇인가 들썩들썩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는 임수일간인데요. 정인 비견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정인 비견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떠한 권리와 권한을 나누는 동업이라든가 그리고 연대 관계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함께 하려는 마인드가 중요한 시점이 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주에 화토가 천간에 있으면 상대보다 나은 실력을 겸비해서 나타나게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임수일간들은 시장성이 좋아지고 자기 가격이 상승하며 이익이 좋아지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우선이다. 준비도 중요하지만 빨리 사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강의, 상담, 설명, 홍보, 광고 등을 통하여 자신의 가치를 식기 전에 전달해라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사주에 이제 토가 없으면 판단 착오에 의하여 자산이 흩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물어보고 일을 진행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임수일간은 신해월에는 안정을 다지게 됩니다. 그리고 쉽게 얻는 이익도 발생할 수 있고요. 누워서 떡 먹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에 정화가 있으면 체계적으로 시장 상황에 맞게 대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의나 컨택도 받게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정화가 있으면. 그리고 천간에 갑목 정화가 있으면 남보다 나은 재능에 대한 우월성을 보장받게 되겠습니다. 열 번째 계수일간은 편인 겁재가 신해월 11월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계수일간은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과 외부 세력을 만나 통합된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팀워크를 이루고 공동관계도 잘 벌어지고요. 지지에 해자축이 있으면 자신이 주도하는 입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이득보다는 상대를 더 이롭게 하는 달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 소득이 안 보이는 것 같아도 결국 결과적으로 상대를 이롭게 하면 나에게도 큰 이득이 들어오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선비 자세를 버리고 사회적인 이득 추구를 올려야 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체면을 중시하는 것보다 내가 처한 어떤 상황에 대해서 수익을 더 올려가지고 상대도 이렇게 하고 나도 이렇게 해서 가치가 상승이 나타나는 그러한 달이라고 합니다. 천간에 이제 정화가 있으면 임씨와는 경제적 거래에서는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천간에 무토가 있으면 인맥이나 팀, 동료에 의하여 이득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주 원국 천간에 금이 있으면 사람들의 단점을 잘 찾아내고 어떤 부족한 면, 부족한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잘 찾아내서 독보적인 자신의 능력을 잘 보일 수 있는 그러한 달이 될 것으로 보고요. 그래서 자신의 입장보다는 타인의 입장이 먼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남을 위해 이득을 위하여 움직이다 보면 새로운 인맥 결성을 얻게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부 인맥이나 다른 세력과 함께 일을 도모해 체계를 만들거나 결과로 한 발자국 다가가는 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2년 11월 신해월 일간별 운세 중, 그래서 11월은 신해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갑목일간부터 쭉 계수일간 10번까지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저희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